안녕하세요. 빙엑스 수석입니다. 지금까지 이 플랫폼을 통해서 빙엑스 유저가 환급받아간 금액만 거의 백억입니다. 이 환급 금액은 바로 수수료 페이백 금액인데요. 빙엑스에서 선물 거래하는 분들은 아마 수수료 혜택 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는 받지 못하고 계실 겁니다. 빙엑스는 셀퍼럴이 금지되어 있기도 하고 딱히 수수료 방도가 없습니다. 추천인 코드 적용하고 받는 혜택은 최대 사십오 퍼센트 kickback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많이 이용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플랫폼에서는 무려 육십 퍼센트 환급 혜택을 가져갈 수 있어서 굉장히 특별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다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플랫폼 테더맥스인데요. 테더맥스는 빙엑스를 포함해서 다른 다양한 거래소도 함께 지원하고 있는데요. 바이비트와 비트겟, OKX, 그리고 후오비도 지원하고 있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빙엑스만 중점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빙엑스 혜택을 설명드리자면 우선 테더맥스를 통해 payback을 받지 않고 있는 일반 계정을 기준으로 지정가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고 거래해야 합니다. 그런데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payback을 받게 되면 지정가 영 점 영이 퍼센트에 시장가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payback을 더하면 됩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지정가 영 점 영영팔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이 퍼센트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설명해드리자면 예를 들어 시드로 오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서 수수료로 구십구만 원이 지불되는 상황일 때 테더맥스에서는 삼십구만 원만 지불하고 나머지 육십만 원은 혜택을 받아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테더맥스는 레퍼럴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플랫폼인데 사용자 수가 많아서 거래소로부터 좋은 요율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본인의 추천인 수익을 환급해주는 것도 사실 테더맥스 이전에는 이런 경우가 없었는데요. 좋은 혜택으로 최대한 많은 고객을 유치하자는 테더맥스의 박리다매식 영업 방식이 통한 거죠. 덕분에 거래소로부터 높은 커미션 요율을 받아와서 그만큼 빙엑스 수수료 혜택도 더 커졌습니다. 기존 추천인들은 커미션 수익이 전부 본인의 수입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테더맥스를 통해서 다른 인플루언서들에 비해 더 높은 수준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런 혜택을 모두 이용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테더맥스에서 빙엑스 계정을 새로 개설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지불한 수수료가 테더맥스를 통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가입 링크는 테더맥스에서 전부 제공하고 있는데요. 빙엑스 거래소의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빙엑스 거래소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는데요. 여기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테더맥스 추천인 코드가 적용된 가입 페이지가 나와서 바로 가입하면 끝입니다. 그럼 페이백 계정이 개설되는 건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새로 개설한 페이백 계정의 유아이디를 검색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페이백 금액이 나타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제가 실제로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받고 있는 금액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누적 payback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환급받은 총 금액이고 남은 payback은 환급 신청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여기서 환급 신청 버튼을 누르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스팟 지갑으로 바로 입금되고 있는데요. 수수료 혜택 육십 중에 사십오 퍼센트는 빙엑스 거래소로 바로 입금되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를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환급받으실 수 있어요. 혹시 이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테더맥스 고객센터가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문의해보시면 돼서 편리합니다. 페이백 계정으로 거래하면서 수수료만 지불한다면 테더맥스의 매일 환급 금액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서 정말 신기하기도 한데요. 실제로 환급 받아보시면 그 혜택이 정말 크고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유저들이 환급받아간 금액만 총 구백억이 다 되어갈 정도로 혜택이 크고 사용자가 많은 플랫폼이니 여러분들도 꼭 빙엑스 육십 퍼센트 수수료 혜택 이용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빙엑스 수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